이렇게 좋은데 왜 주말에 저희밖에 없을까요? 착한 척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근데 진짜 불꽃놀이는 진짜 못하게 해야 돼. 아, 근데 진짜 내 스타일. 아, 뭐. <laughs> 따봉. <laughs> 이 따봉. 장어비치급인데 이거 맞아요? <laughs> 오늘 물때가 좋지 않은데 무슨 오징어인지 아시는 분? 예, 오늘 여기가 오늘 캠핑을 할 설리해수욕장입니다.
Half of me was always missing, wishing to be yours. Oh, oh, oh. Hit me like some kind of vision, never been so sure. Oh, oh, oh. I don't know where you've been, fell right out of my head. A dream, swear you're made for me, making my heart a mess.
하나, 둘, 오! 꼬리!
Give me vibrations. Been a long time without you. I've been blue without you. Nah, nah. Give me vibrations. Heaven is all around you. Happy now that I found you. Nah, nah. Give me vibrations. Vibrations. Nah, nah. Give me vibrations. Vibrations.
깔끔합니다. 아, 지난번 캠핑은 그 송화가루 때문에 엄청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늘의 주적은 모래입니다. 모래.
예, 노지 캠핑을 왔는데 쓰레기 겁나 많아요. 근데 다 주울 수는 없고 그래도 제가 사온 그 쓰레기 봉투를 꽉 채울 정도는 쓰레기를 다 좀 주워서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너무 착한 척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저 의심받기 싫어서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불꽃놀이는 진짜 못하게 해야 돼요. 아니, 팔면 안 돼. 그렇지 않아요? 불꽃놀이 좋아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역시 노지 캠핑이 좋은 게 그 체크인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아침에 출발해서 도착해서 생각보다 피칭이 오래 걸렸는데도 이제 12시입니다. 쓰레기를 주웠습니다. 아, 착한 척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통발에 그 미끼를 담을 그 무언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잠깐 주웠는데 이렇게 많이 널브러져 있어서 재활용도 하고 깔끔하게 버리고 가기 위해서 저기 방파제 있는 쪽에다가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뭐가 있는지 없는지 여기서 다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해야겠다. 오늘 온 곳은 남해군에 있는 설리해수욕장입니다. 블로그나 이런 데를 많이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캠핑하면서 이 주변에 대한 간단한 정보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맥주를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갈증이 나서. 네. 오는 길에 편의점을 들렸더니 요즘 핫한 생레몬 하이볼이 있어서 사왔는데, 오! 원래 이렇게 따기 힘든가요? 아니야, 레몬. 짠. 와, 이건 근데 진짜 내 스타일이다. 진토닉에 레몬 넣은 느낌 같아서 완전 마음에 듭니다. 아까 더 사올걸. 약간 지금 술 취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긴 한데. 아, 근데 진짜 내 스타일. 아, 뭐. <laughs> 따봉 너무 옛날 사람이라고.
설리해수욕장은 이렇게 평상 대여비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뒤로 화장실과 취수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앞에 발 씻는 곳도 있고 취수대가 있습니다. 동전 교환기도 있고 간이 샤워기도 있고, 좋다. 제가 오면서 좀 궁금했던 게 세븐일레븐 설리 해변점이 있거든요. 여기 뭘 파는지 잘 모르겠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영업은 몇 시까지 하세요? 11시까지요? 여기 엄청 싱싱한 어항이 있는 설리 청사포 장어 물회 전문점이 있는데, 오, 맛있겠다. 내일 점심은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 편의점도 있고 바로 앞에 식당도 있고, 좋네요. 거의 뭐 장어비치급인데 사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엄청 맑아요. 카메라가 자체적으로 뭔가 색감 보정을 해서 그런지 이 설리해수욕장이 굉장히 좋은 점이 굉장히 한적해요. 사람들이 발길이 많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점심 넘어가니까 사이트 뒤에 있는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주면서 타프를 안 쳐도 상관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데 왜 주말에 저희밖에 없을까요? 오늘은 이 우삼겹을 가지고 육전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편한데 맛있는 요리 이런 것들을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봤던 것들 중에 요거는 캠핑장 가면 진짜 딱이네 싶었던 게 있어서 얘를 뜯었는데 이렇게 뜯어져 버렸네.
Walking tightropes made of lightning, like how you. Ooh, ooh, I would swim across the ocean to hold on to you.
계란 까겠습니다.
이게 전이 될 느낌이 아닌데? 뚜껑을 닫고 좀 조리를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 집에 뭐 뚜껑이 어디 있겠어요. 뚜껑이 없을 때는 위에서 불로 조져주면 되지 않을까요? 불맛도 나지 않을까? <laughs> 너무 약간 오믈렛 같은 느낌도 살짝 들면서 근데 표고버섯이 진짜 들어가야 되네. 표고버섯 들어가니까 확 고급진 맛이 나고 따봉. <laughs> 이 따봉. 근데 너무 간단하고 너무 괜찮은데? 간단 육전 해보십시오. 이번에 두 번째 판을 구워봤는데 훨씬 더 육전스러운 전이 나왔는데 그럼 이 쓰레기는 주워야겠습니다. 눈이 마트에 갔죠? 오늘 새벽부터 출발했더니 좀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1시간 정도만 낮잠, <laughs> 저녁잠을 자려고 합니다. 목이. 아, 간지러워. 저 한마디 할 게 있습니다. 지난번 그 캠핑 영상에서 알리에서 주문한 그 태양광 조명이 태양광에서 충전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충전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자제품 알리 다 막는다고 해서 이거 맞아요? <laughs> 직구 막지 마십시오. 우리 캠퍼들 어떡하라고. 유유.
너무너무 기대되는 오늘의 저녁. 진짜 큰 투자를 했습니다. 그 고급 소고기집 가도 안심 파는 데가 잘 없어요. 너무 맛있겠다. 와우. 와우. 이 찰진 소리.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와, 육즙 장난 아닙니다. 폭죽도 하고 계시고 괜찮아요. 저희 아, 근데 진짜 불꽃놀이는 진짜 못하게 해야 돼. 아니, 그래도 폭죽은 우리 해양생물한테 좋지 않기 때문에 하지 않아야 된다. 약간 지금 술 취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긴 한데. 일단 오늘 해루캠을 왔기 때문에 해루질을 안 갈 수가 없어서 잠깐 갔다 오려고 합니다. 보고. 골뱅이. 골뱅이야, 골뱅이. 별거 아니지만 골뱅이입니다. 골뱅이. 네, 오늘 문어라면 당첨. 와, 신기하다. 이거. 쭈꾸미지. 아, 갑오징어 애기야. 너무 귀여워. 아, 무늬 오징어인가? 무슨 오징어인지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총알 오징어도 아니고 뭐야 이거. 일단은 너무 애기여서 얘는 방생.
잘가 애기야. <laughs> 귀여워. 그냥 오늘 물때가 좋지 않은데 그냥 바다 탐험하는 셈 치고 들어갔었는데 그래도 뭐 일단은 문어 잡았고 종류는 모르겠는데 조그만한 오징어 새끼도 봤거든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와우, 비주얼 보소. 너무 맛있어. 와, 그래서 해루질 하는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제 빨리 먹고 잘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할 줄 몰랐는데 마치 리랑님처럼 이렇게 나뭇가지를 주워다가 하고 있습니다. 아하, 노지캠 재밌네요. <laughs> 오, 따뜻해. <laughs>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Left my doubts at home tonight. My confidence can't come and take a bite. My skin, my hair, they shine so bright. Tonight's the night, it feels so right. Careless, fearless, standing tall. Limitless and powerful. Stronger than I've been before. I'm here to hit the dance floor. But you don't know it took some time for me to feel right, for me to feel like. I got my satin dress on, you know it.
늦잠을 자서 모닝커피가 아니고 애프터눈 커피입니다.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on it, iconic. Got my body moving to the beat.
스타벅스.
My dress up, you know it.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on it, iconic.
All I know is I just wanna dance, dance, dance. Fully charged with energy, feel the blood rushing to me. It's my calling, can't you see? Like Paul once said, just let it be. And when those doubts come back my way, there's a game I like to play. Say words won't bring me down today. Lord, don't let that fade away.
문어다. 와우. 무덤이다. 아하. 드디어 이렇게 소원 성취를 하는. 문어가 원래 이렇게 육즙이 팡 터지나? 아, 이거에 맥주를 못 먹다니. 진짜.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내일 갈까? <laughs> 내일은 출근해야 됩니다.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이거라도. 이제 지금 시간이 5시. <laughs> 오후 5시에 철수해서 이제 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깨끗하게 제가 머물렀던 사이트를 정리를 했고요. 화장실 바로 옆에 클린존이라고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버리거나 재활용품을 버리는 곳이 있습니다.
네, 설리해수욕장에서 꽉 찬 1박 2일 캠핑 잘 마쳤습니다. 네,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되게 이 공간 자체가 되게 어색했는데 30시간 이상 이렇게 머물면서 이 바다 자체가 굉장히 좀 작다 보니까요. 이제 우리 동네 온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캠핑 때 또 찾아오겠습니다.